태국 푸껫의 한 매장에서 한국인으로 추정되는 여성들이 수영복을 훔쳐서 달아났습니다. 현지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매장 씨씨티비 영상입니다. 매장을 둘러보던 한 여성이 갑자기 몸을 숙여서 진열대 아래 보관함 안을 확인합니다. 여성은 탈의실 쪽으로 가는가 싶더니 다시 돌아와서 보관함 속의 수영복을 꺼내 자신의 가방 안에 집어넣습니다. 가게 주인은 이들이 처음에는 가격이 비싸다면서 매장을 떠났다가 삼십 분 뒤 돌아왔다고 전했는데요. 일행 중 한 명이 수영복 입는 걸 도와주고 있는 사이에 다른 한 명이 제품을 훔쳤다는 겁니다. 이들이 한국인으로 추정되는 이유는 씨씨티비 영상에 엄마 마음에 들어라고 말하는 한국어 음성이 담겼기 때문입니다. 현지 경찰은 확보된 영상 등을 토대로 이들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한국인도 자주 찾는 세계적인 휴양지 인도네시아 발리가 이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도입하려는 새 규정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발리 주정부가 외국인 관광객에게 최근 삼 개월간의 은행 계좌 잔액을 사전에 제출하도록 요구하는 규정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규정이 주의회를 통과하면 발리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체류 기간과 관광 계획을 포함한 여행 일정도 함께 제출을 해야 하는데요. 발리 주지사는 이번 새 규정을 두고 외국인 관광객에게 고품질 관광을 장려하기 위한 조치 중에 하나라고 설명하며 일주일치 여행 자금만으로 그 이상 체류하다가 범죄를 저지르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해당 조치로 관광객 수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는데요. 더불어 중앙정부의 허가 없이 관광객들의 예금을 확인할 권한은 없다며 발리 주정부는 해안 쓰레기 문제와 관광시설 불균형 해결에 더 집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에스엔에스였습니다.
네, 마지막 키워드 베트남입니다. 이번에는 베트남에서 벌어진 훈훈한 미담 전해드립니다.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 할머니와 남성이 오토바이에서 내립니다. 남성은 오토바이 운전자에게 허리 숙여 인사하더니 지갑에서 돈을 꺼내 건넵니다. 하지만 운전자는 손사래치며 거절하는데요. 이 남성은 한국인 관광객으로 이달 초 베트남 푸꾸옥 여행 중 칠십 대 어머니가 사라지자 인근 과일 가게 주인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주인은 씨씨티비를 확인한 뒤 오토바이를 타고 몇 시간 동안 주변을 수색했고 무사히 남성의 어머니를 찾아줬습니다. 한국인 남성은 감사의 뜻으로 오백 달러, 우리 돈 칠십만 원을 건넸지만 가게 주인은 끝내 사양했습니다. 이 일은 현지 언론을 통해 알려지면서 화제가 됐는데요. 과일 가게 주인은 어려움에 닥친 사람, 특히 멀리서 온 손님을 돕는 건 당연한 일이라면서 겸손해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키워드였습니다.
한 여성이 머리채를 붙잡힌 채 바닥에 끌려다닙니다. 지난 십일 일 베트남 하노이 한인타운 내 한 즉석 사진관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현지 매체에 따르면 베트남인 여성 두 명을 폭행한 건 다름 아닌 한국 여성 두 명이었습니다. 한국 여성 중 한 명이 사진을 찍고 있던 베트남 여성에게 빨리 마치라고 소리치며 시비를 걸었다는 건데요. 이후 이 여성은 베트남 여성의 모자를 낚아챘고 싸움으로 번졌다는 겁니다. 당시 씨씨티비 영상이 확산되며 베트남 누리꾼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죠. 이번엔 같은 날 태국입니다. 남성 여러 명이 서로 주먹질을 하는 등 몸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의 한 유명 식당에서 한국인 관광객들이 패싸움을 벌인 건데요. 현지 경찰은 한국인 네 명을 체포했고 조사 결과 이들은 말다툼 끝에 싸움을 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에서 벌어진 한국인들의 잇따른 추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자 현지는 물론 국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일본 스시마 섬의 한 신사에 한국인 출입금지라는 안내문이 붙었는데요. 이 신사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한국인 관광객들이 담배꽁초를 버리고 소란을 피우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도쿄에서 지종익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부산에서 배를 타고 한두 시간이면 도착하는 일본 스시마 섬. 천년 넘는 역사를 가진 와타즈미 신사는 한국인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관광 코스입니다. 그런데 주차장 입구에 한국인 출입금지라고 쓴 한글 안내문이 나붙었습니다. 어찌 된 일일까? 신사 안에서 담배를 피우는 이 한국인 남성, 강 쪽으로 꽁초를 버리더니 침까지 내뱉습니다. 담배꽁초 때문에 신사 관리인과 실랑이가 벌어지기 일쑤입니다.
おい、拾え拾えタバコを拾え。お前、軽軽犯罪法違反ぞ、今の。わかるか？おい、持って帰れ。
언성이 높아지더니 분위기가 험악해지기도 합니다.
뭔데 갑을 지르는데? 어? 에이, 뭔데 갑을 지르는데?
ルールも守れない人はここには来ないでください。出てください、ここから。
신사 측은 신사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고성방가를 하는 한국인 관광객들의 영상 십여 개를 공식 에스엔에스에 그대로 올렸습니다. 신사 측은 한국인 관광객을 왜 출입금지 조치했는지 밝히기 위해 영상을 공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지종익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여행사의 공지글입니다. 최근 베트남을 찾은 한국인 여행객이 입국을 거부당했다는 내용입니다. 삼천 달러, 우리 돈 약 사백삼십만 원의 벌금까지 냈습니다. 자, 사연인 즉슨 여행객이 쓴 모자가 문제였다는데 뭐가 문제였는지 화면 함께 보실까요?
모자에 영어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 참전 용사란 뜻입니다. 본인에겐 훈장 같을 수 있지만 베트남인들에겐 잔혹한 전쟁의 참상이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이십 세기 최악의 전쟁, 베트남전입니다. 남과 북으로 갈라져 이십 년 가까이 서로에게 총부리를 겨눈 이 전쟁은 수많은 비극을 낳았습니다. 사상자 이백만 명, 고엽제 피해, 보트피플의 생이별까지. 당시 참전으로 미군 오만 팔천 명을 잃은 미국은 영화 디어 헌터, 플래툰 등으로 전쟁의 공포를 되새기기도 했습니다.
Out here, assholes, you keep your shit wired tight at all times. You don't sleep on no f***ing ambush.
우리도 베트남에 삼킨 상흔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당시 참전한 한국군이 삼십이만 명, 오천여 명이 죽었고 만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베트남 전쟁을 배경으로 무기의 그늘을 쓴 소설가 황석영은 참전 군인으로서 직접 겪은 참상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부비 트랩 이런 거 묻어놓고 터지고 어. 숲속에서 따타타타 sniping 날라와서 죽고.
참전에 대한 미국의 경제적 보상은 지금의 경부고속도로를 짓는 토대가 됐습니다. 한국군이 베트남에서 철수한 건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가수 김추자의 노래처럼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의 무사 귀환에 안도하며 베트남 전쟁은 기억 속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김상사 이제서 돌아왔네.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과 베트남은 국교를 맺으며 양국 외교에 시동을 걸었지만 과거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 베트남전 참전 유공자 처우 관련법을 우리가 개정할 땐 크게 사달이나 단교 직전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베트남 쪽에서 월남전쟁 유공자라는 말을 문제 삼은 겁니다. 이번 관광객 입국 거부도 한국에 대한 뿌리 깊은 반감을 드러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일 년에 초코파이를 천억 원어치나 소비하는 나라, 또 한국인 축구 감독에 열광하는 베트남이지만 반세기 전 전쟁의 아픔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